자, 수능 특강의 테스트 일 회 팔 번 어법 문제입니다. 자, 보시고 어법 문제니까 오늘은 마찬가지 내용만, 음, 어법 내용만 체크합니다. A번부터 볼게요. 자, A번에 보시면 being played하고 playing, 뭘 묻는 거야? 그렇죠. 능동수동이잖아. 능동수동은 배운 대로 해야 돼. 배운 대로. 어떻게 하라고 했어? 첫 번째. 능동수동 문제가 나왔어.
주어가 동사하다 주어를
자, 일 번 주어가 동사하다. 이렇게 되면 뭐야?
능동.
능동. 항상 정확하게 주어를 동사하다. 그럼 뭐야?
수동.
수동. 자, 두 번째 뭐라고?
수도 전투.
오케이. 수도, 수도의 전투가 치열해서 전투, 뭐가 없어? 목적어는 없다. 순서대로 하세요. 자, 문장 가겠습니다. 그럼 뭐 찾아야 되네?
일단은 주어를 주.
주어 찾아. 주어 뭐야? 네? Zoos가 얘 주어죠. 주가 뭔데?
동물원.
그렇죠. 동물원이, 자, play, 자, 뭐죠? 단어를 모르는데 play a role in인데 무슨 뜻이야 이거?
아, 역할을 하다.
왜 소리가 나지? 역할을 하다죠. 역할을 하다. 역할을 하다. 자, 그러면 동물원이 역할을 하는 거야? 동물원을 하는 거야? 동물원이 하는 거야? 을 하는 거야?
을 하는 거.
이 하는 이 이
이 하는 거야? 을 하는 거야? <laughs> 자신이 없으면 뭐 보라 했어? 자신이 없으면 어디 봐?
뒤에 뒤에
뒤에 뭘 봐?
목적.
목적 있니? 목적은 명사잖아.
롤.
여기 있잖아, 뭐.
네.
이게 목적어잖아, 이게. 플레이.
Play a role이 한 동사 아니에요?
아니지. 여기 얘가 동사고 여기에 목적어 역할인데 이걸 이제 해석할 때 역할을 하다라는 숙어야. 그렇죠? 음, 뭐뭐 하는 데 있어서. 그럼 여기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
음, 답 뭐야?
Playing.
Playing.
능동이 아닌지 쓰는 거예요?
아니지. 어, 능동, 수동을 또 모르는군요. 자, 잠깐만요. 그렇지. 이제 그런 질문들을 해야 돼. 그래야지 지금 뭘 모르는지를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질문들을 임수표가 밤에만 한단 말이지. 알았지? 자기가 정확히 모르는 걸 물어봐야지 남들이 안다고 해서 넘어가면 안 돼요. 자, 수동이 뭐야, 모양이? 수동태는 뭐야?
Be 플러스
어, 그렇죠. be 플러스 피피를 수동이라고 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요런 형태가 없는 거는 능동이야. 요런 형태가 없는 건 능동이야. 수동태는 be 플러스 피피요. 여긴 아이엔지인데요? 아이엔지가 능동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be 피피가 아니잖아. 여긴 be가 있죠, 여기. 그럼 be 아이엔지가 되는 거지. be, 아 다음에 playing 되는 거야.
이렇게 쓰는 건 뭐야?
진행이.
오케이, 이거는 진행형이라고 보는 거지. be 플러스 ing. 콜? 오케이. 그러니까 넘어갑니다. 자, B번 갑니다. simulate하고 simulating입니다. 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to가 전치사인지 접속사인지.
그렇죠. 자, 이거 to죠. 어, 자, 민근이가 한번 해석할까요? Exhibit are being, 여기 계속 being이 많이 나오네. 자,
어, 전시회는
전시회는
구조되어진다. 건설.
그렇지. 건설되어지고 있다. 자, 여기 자, 수동태 중에서요. 이렇게 잡아봐. 어, constructed 이건 뭐야? 이거 해석 어떻게 해?
구성되다.
건설되다 그러죠. 건설되다 그래. 자, 이거를 were constructed 그건 뭐야? 건설 were constructed 올리죠.
건설되었다.
되어졌다.
음, 그렇지.
되었다.
건설되었다. 맞아요? 그러면 여기에 중간에 이렇게 ing를 살짝 넣는 거야. ing 넣는데 이걸 being을 넣는 거죠. 이렇게 being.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돼?
건설 되어지고.
첫 번째가 건설되고 있다지. 네?
네.
여기 중간에 being이 들어가는 거는 수동태 진행이라고 불러요. 수동태 진행. 그럼 were being, 여기 were being constructed 그러면 어떻게 돼?
건설되어져 있었다.
되어지고.
건설되어지고 있었다. 그지? 음, 그러니까 전시회가 전시회가 건설되어지고 있다. 현재. 됐니? 그러면 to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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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 어떻게 해? 여기 to 다음에 ing냐, to 다음에 그냥 동사 원형이냐는 우리가 외웠던 거가 뭐가 있냐면 to 다음에 ing를 쓰는 거를 그때 외웠어요. 뭐요? 여기 없나? to 다음에 ing 쓰는 거. to가 전치사로 쓰는 거. look.
아, 그래. Look on coming.
아,
이렇게. 없어요? look, on,
Look forward to coming.
coming,
없네.
큰.
큰 테디,
되어지고.
큰 테디,
어, 예전에 봤던 것 같아요.
오케이? 그때 수업할 때 처음인가 했었어요. 그죠?
네, 했었어요. 사고 발전소개발.
그렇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Look forward to.
오케이. 자, look forward to. 뜻이 뭐예요?
고대하다, 학습하다.
오케이, 학습하다. 자, 두 번째. O, object.
Object to.
그렇죠. Object to. 두 번째. When.
When it comes to.
오케이. When it comes to. 그 다음에 come near to.
Come near to.
We.
With a view to.
오케이. With a view to. 그 다음에
Contribute.
큰 country 아까 했잖아.
Contribute to.
Contribute to,
Take to.
take to. 마지막에 오케이.
Devote to.
마지막에 어, 제일 많이 나온 거 devote A to 이거죠.
To. A to.
여기 전부 다 to 다음 뭐 쓰는 거야?
아이엠
ing. 그럼 이거 말고는 다 뭐 쓰라는 거야?
동사원형.
그렇지. 이거 외운 거 빼고 나머지는 그냥 동사 원형 써야지. 알았어? 그럼 외운 거에 없잖아 지금. constructed to 이런 거 없잖아.
네.
그럼 그냥 일반적인 to부정사야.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얘기지, to부정사니까. 뭐 하기 위해서. Closely, closely simulate natural surrounding. 해석해볼까요? 아까 누가 했지? 어, 민거 씨가 하고 있었죠. 처음부터 해봐. Exhibit.
전시장이
전시회는, 전시장이 음,
전시회는 아, 그 구성되어
지고 있다. 그죠?
네.
자, closely.
자연 자연 경관과 비슷하게
그렇지. 그렇지. 자연 경관을 자, closely 아주 가깝게 simulate가 무슨 뜻이에요? Simulate가 simulation 뭐야? Simulation. 어떤 거를 흉내내는 거죠. simulation이. 그죠? 흉내내기 위해서 비슷하게 하는 거니까. 자연 경관을 흉내내기, 아주 밀접하게 흉내내기 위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전시장이. So that, 그래서 동물들이 더 편안합니다. 해도 되고요. 동물들이 더 편안해지도록 해도 돼요. 되셨죠? Look in comic content입니다. 다음 내려가서 자, C번입니다. 그러면 이제 C번이 그나마 좀 어려운 거죠. C번이. 자,
Come이가 뭐예요? Come.
Come이?
Come near,
Come
음,
come near,
with a
come near
come near.
with a view.
to, with a view to, with a view to. 그렇지. 빠진 건 나중에 또 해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which하고 for which 나왔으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야?
뒷문장.
뒷문장부터. 항상 관계사 어쩌고 나오면 뒤부터 보는 거야. 자, 동사 찾아. 동사 어디 있어? 동사 어디 있어?
R이
are. 무슨 동사? 아, 나왔어.
이거 자동
무슨 동사? 자동사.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 오케이. 일단 완전하지. 이거 완전해. 그럼 완전하면 답이
위치.
for which야, which야?
위치.
For which, which야?
for which for
For each 인데
for which잖아.
which인데
뒤에 for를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뒤에 또 그러니까
응. 응? 자, 봐봐. 왜 배운 대로 해야지. 나 배운 대로 해야지. 자, 보세요. 다시 한번 할게. 완전하고 불완전이 있어요. 자, 완전한 건 몇 개였어?
두 개요.
개.
어?
네 개요.
완전 네 개, 완전히 네 개. 불완전히 두 개.
거기 오늘 시험 본 거 아니었어?
아, 아, 네, 네, 네 개요.
음. 자, 완전히 네 개, 불완전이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자, 불완전이 뭔데?
관계대명사.
관계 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What.
what. 완전이 뭐야?
관계부사
관계 부사. 두 번째,
전치사 플러스 관계.
전치사 플러스 관계
전치사 플러스 관대.
접속사 소유격.
그렇지. 접속사. 그 다음에 소유격, whose죠. 됐니? 맞지?
네.
네.
그러면 얘 나온 거잖아, 얘.
네.
이거니까. 맞지? 그럼 관계대명사는 뒤에 불완전하니까 완전하니까 답이 얘인데 틀렸잖아. 왜 틀려?
전치사가 뒤로 갔습니다.
응?
이, 삼, 주.
네? 의미상 좋은 거야? 너 왜 틀린 거야? 얘, 얘가 답이라고 찍었는데 왜 틀려?
근데 뒤에 for를 넣어볼라 했는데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위치했는데.
for를 넣어보려고 그랬는데. 자, 넣을 때는 뭘 넣어야 되는 거야, 뒷문장에서?
아!
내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정확히 모르겠다. 그럼 앞에 뭘 넣어보라고?
전치사.
아, 소리소리 넣으려고.
선행사를 넣어봐야지, 선행사를.
아,
응? 전치사를, 전치사가 있다면 전치사랑 선행사를 같이 넣어야지. 그럼 선행사가 뭐야? 선행사가 뭐예요? 그렇지. 지금 선행사가 없잖아.
네.
어? 선행사가 없잖아, 지금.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선행사가 없어. 그럼 decide는 뭔데?
동사죠.
동사네. 그러면 decide 동사인데 decide 동사 도와준다, 얘가 하도록인데 decide 결정하도록 뒤에 뭐 나와야 돼? decide 결정하도록 뒤에 뭐 나와?
목적어.
목적어 나와야지. 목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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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어. 목적어가 되는 거는 품사가 뭔데요?
목적어요.
목적어가 되는 품사는 명사예요.
명사.
명사. 다시 관계사는 무슨 절이라고?
형용사절.
자, 보세요. 관계사절은 얘는 다 형용사절이에요. 네?
네.
자, 봐봐. 그러면 지금 뒤에는 명사절이 나와야 되잖아. 그럼 몇 번 걸었는데?
명사절 이 번 가로.
이 번 걸어줘. 이렇게. 이 번 걸어. 여기 이 번 걸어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가. 지금 이렇게. 묶이는 게 이 번 걸어야 돼요. 근데 이 관계사를 쓰면 삼 번 괄호로 바뀌잖아. 그러면 여기 쓴 which는 뭐가 아니야.
아, 관계대명사 아니고
관계대명사.
그렇지.
의문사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의문사를 쓰란 얘기야. 의문사. 그럼 뭔데? which가 의문사로 뜻이 뭐냐면 어떤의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떤, 어떤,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어떤 남아있는 서식지들이. For which는 왜 안 되냐면 for는 앞에 decide가 타동사니까 전치사 또 나오면 안 돼요. 얘는.
아,
decide가 타동사고 뒤에 전치사 또 나오면 안 돼. 타동사 다음에는 전치사가 안 나와. 좀 어려워. 자, 다시. 어떤이니까 얘는 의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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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용사입니다.
음,
형용사. 정확히 의문, 형용사. 이해됐을까?
네.
안 됐을 것 같은데. 다시 물어볼게. 다시. 자, 이거 지워놓고 다시 물어보자. 자, 여기 뭐가 나왔고요. 뒤에가 완전한 경우가 있어요. 자, 완전하다는 거는 무슨 말이죠?
뭐야, 명사가 됐다.
오케이, 이거 명사가 다 있다는 얘기지. 다시. 여기가 뭐가 나왔고요. 뒤에가 불완전하대요. 자, 불완전하다는 거는 뭐 어떤 뜻이야?
명사.
명사가 하나 없다는 얘기죠. 명사가 하나 없다는 얘기야. 자, 쉽게 설명할게. 완전하다는 거는 명사가 다 있다는 얘기고, 불완전하다는 건 여기 명사가 없다는 얘기예요. 다시. 자, 원래 문장이 이렇게 묶이죠. 이렇게. 이렇게 묶여요. 자, 보세요. 여기 명사가 없다는 얘기는 얘가, 얘가 명사란 얘기야.
이거 이해되니? 여기가 명사가 없는 이유는 얘가 명사니까. 요, 요게 없는 거야. 알았어? 자, 그럼 여기가 완전하다는 얘기는, 완전하다는 얘기는 얘가 뭐가 아니라는 얘기야. 그렇지. 여기가 명사가 아니라는 얘기야.
음, 네.
알았어? 이게 제일 쉬운 거야. 자, 다시. 여기가 불완전하다면 여기 명사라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가 들어갈 수 있는 건 뭐냐면 대명사. 그래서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야. 의문 대명사. 얘도 돼. 알았어? 근데 여기가 명사가 아닌 놈이 들어가면 뒤에는 완전할 수밖에 없는 거야. 명사가 아닌 놈이 대표적으로 명사 아닌 놈이 부사, 관계 부사, 접속사도 명사 아니죠. 뭐죠? 그럼 여기 하나 더 의문 형용사. 얘도 형용사지? 형용사니까 명사 아니지? 어, 뒤에 완전. 또 관계 형용사. 형용사지 얘도 명사 아니지? 그러면 뒤에는 완전. 그러니까 요 자리가 명사가 들어갈 때만 뒤에가 불완전해지는 거야. 그럼 여기 쓴 which는 뒤에 있는 여기 remain을 수식하니까 관계대명사나 의문대명사가 아니고 아니고 뭐라고? 의문 형용사라고. 그러니까 뒤에가 완전하게 나온 거야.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C번이 조금 까다로운 거야. 네, 죽겠어요?